예, 과장님 수고 많으십니다. 자동 심장 충격기 보급 사업을 이번에 진행을 하신 것 같더라고요.
네.
예, 이거에 관해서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주 중요한 사안 같아요. 왜냐하면 자동 심장 충격기는 아주 위급한 상황에 제대로 작동되지 않으면 무용지물이지 않습니까?
네.
그런 차원에서 어, 관리와 작동 유무 점검이 아주 필수적인 것 같은데 이번에 아주 좀 많이 교체하셨길래 좀 자세히 설명 한번 듣고 싶습니다.
어, 그 자동 심장 충격기는 보통 이제 공공기관에 가 보시면 이제 사람들 많이 뛰는 곳에 비치해 놓는 걸 보셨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시에서는 지금 이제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되는 시설이 있고요. 또 뭐 다중이용 시설이랄지 또 기타 뭐 사업주가 설치해야 되는 곳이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올해 정확히 이십오 년 이제 팔월부터는 통합의료센터 인트라넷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네.
이게 지금 월별로 자동 심장 충격기 관리 상태를 점검해서 딱 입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의무조항으로 돼서 저희 이제 이쪽 부서에서도 하고 있는데 이제 팔월부터는 저희도 이걸 점검을 하게 되겠습니다.
예. 네.
올해 도입한 십칠 대는 이제 신규로 도입한 게 있고요.
네.
또 이제 교체한 게 있는데 교체한 거는 뭐 기기가 보통 뭐 십, 이제 본체는 십 년 또 이런 경우에는 이제 교체를 하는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보면 저희가 그 의무기관에만 하면 이제 저희 시, 보통 공공기관은 저희 시비로 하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 부득이하게 다중이용 시설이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 목욕탕 같은 게 있는데 이제 그 면적 기준이 목욕탕 설치해야 될 면적 기준이 있는데요.
네.
이제 이게 보통 뭐 이백만 원 가량 소요가 되다 보니까 의무긴 하나 사실은 사업자들이 잘 이렇게 이행을 안 하는 부분이 있어서 이번에 이제 제가 알기로는 뭐 목욕탕 시설이랄지 이제 사우나 뭐 이런데 그래서 뭐 메가 영화관 이런 데를 추가적으로 설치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네. 예. 저희가 지원해 준 건가요?
그렇죠.
어, 정리를 하자면 공공기관은 당연히 저희가 설치해야 되는 것이고 거긴 당연히 설치됐을 것이고요.
네, 네, 예, 예, 네, 네,
다중이용시설, 민간시설에는 설치 의무가 있으나 설치하지 않은 곳에 지원을 해줬다라는 건가요?
네. 이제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업무보고를 받으면서 이제 <laughs> 저거 제가 다니는 뭐 목욕탕 사우나 이런 데가 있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아니 여기는 이제 사유시설인데 왜 이렇게 했냐 했더니 이제 원래 업주가 해야 되지만 사실은 이게 막 강제성이 없다 보니까 이게 못 하고 있는 경우도 있고 해서 이제 이거를 업주가 하도록 기다리기에는 저희 시민의 어떤 그런 안전 부분이 담보가 되기 때문에.
네. 예. 네. 네.